안녕하세요, 셀트리온 주주 여러분. 토요일 오후 잘 지내고 계시죠? 이데일리 김지환 기자께서 셀트리온 관련된 뉴스를 내보냈네요. 같이 한번 볼게요. 셀트리온 렉키로나 국내 확진자 급증에 처방 가속화, 이렇게 타이틀을 뽑았고요. 소 타이틀로 보면 셀트리온 인플렉트라 사보험 추가 등재 수요 증가, 렉키로나 9월에서 10월 유럽 허가 전망, 4분기부터 기대가 되고 있다. 그리고 씨젠, 제테마 이렇게 같이 뉴스를 묶어서 냈어요. 셀트리온 관련된 게 보면 셀트리온 인플렉트라 밀고 셀트리온 당기고, 이거 좀 제목 이상하죠, 여러분. 셀트리온 인플렉트라 밀고 렉키로나 당기고 이렇게 써야 되는데 이 기자가 자기가 기사 쓰고서 다시 한번 안 읽어보나? 이거 어떻게 수정되나 한번 볼게요. 잘못된 건 확실합니다. KTB투자증권은 지난 17일 셀트리온 아쉬운 2분기 실적 앞으로가 중요라는 제목으로 리포트를 냈다. 셀트리온은 올 2분기 실적에서 매출액 4,318억 원, 영업이익 1,632억 원을 각각 기록했다. 지난해 동기 대비 매출액은 10%, 영업이익은 21% 줄어든 수치다. 이지수 연구원은 렉키로나주와 램시마 IV 생산 포트폴리오 조정이 실적 예상치 하회 원인이라며 또 외부 CMO 활용과 램시마 생산 공정 변경에 따른 원가 상승도 이유라고 진단했다. 제가 이지수 연구원 레포트를 지금 들어가서 좀 자세히 읽어보려고 했는데 아직 홈페이지에 올라오질 않았더라고요. 다만 하반기 셀트리온은 실적은 정상 궤도에 들어설 것으로 판단했다. 김 연구원은 인플렉트라의 긴급한 수요 증가에 따라 일시적으로 외부 CMO를 활용했다면서 하반기에는 계획대로 자체 생산시설에 생산할 예정이라고 내다봤다. 이어 미국 사보험사 유나이티드 헬스케어와 시그나의 인플렉트라 선호의약품 등재로 하반기에도 인플렉트라 수요 증가가 예상된다고 덧붙였다. 렉키로나의 실적 기여도도 커질 것으로 전망했다. 김 연구원은 코로나19 치료제 렉키로나주는 국내 확진자 급증에 따라 처방이 가속화되고 있다며 글로벌 임상 3상에서 안전성 및 유효성을 입증했다. 오는 9월에서 10월 중 유럽 허가가 예상된다. 이게 증권사 애널리스트들이 다 지금 컨센서스가 9월에서 10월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네요. 유럽 진출 시 긍정적인 실적이 기대된다고 말했다. 이날 KTB투자증권은 셀트리온에 대해 투자 의견을 매수로 유지하고 목표 주가를 35만원에서 33만원으로 하향했다. 이 KTB투자증권 제가 삼성바이오로직스 레포트 어떻게 내나 한번 같이 비교 한번 해볼 거예요. 씨젠은 뭐 우리 셀트리온 주주들이 가지고 있으신 분도 있겠지만 저는 안 가지고 있어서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여러분, 비 오고 난 뒤에 날씨가 좀 맑아졌는데 즐거운 토요일 보내세요. 감사합니다.